출애굽기 구 장 일에서 십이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두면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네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셔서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이틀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덕에 재 두 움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목전에서 하늘을 향하여 날리라. 그 재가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되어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기리라. 그들이 화덕의 재를 가지고 바로 앞에 서서 모세가 하늘 향하여 날리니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 악성 종기가 생기고 요술사들도 악성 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악성 종기가 요술사들로부터 애굽 모든 사람에게 생겼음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다윗처럼 기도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시편 십삼 편 일에서 육 절을 보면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매우 멀리 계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주님의 응답은 보이지도 않고 주님의 역사는 일어나지도 않는 듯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다고 느낄지라도 우리는 주님의 계획에서 결코 멀어진 것이 아닙니다. 다윗의 기도처럼 마침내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하실 그 날을 바라보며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마침내 이스라엘을 위하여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축을 향한 재앙과 종기 재앙을 보내셨는데 이는 애굽 사람의 사회와 개인 삶을 심판하셨다는 것을 뜻합니다. 감사한 것은 이스라엘에 속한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않았으며 이스라엘 사람들 그 어느 누구도 종기가 나지 않은 것입니다. 애굽은 더 이상 풍요로운 곳이 아니었습니다. 불행한 곳이었습니다. 이 세상도 마찬가지로 반드시 멸망이 다가옵니다. 바로와 애굽 백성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도록 도운 요술사들부터 심판을 행하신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복음을 가로막은 자들에게 반드시 심판을 하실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육에서 팔 절을 보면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면서 시련을 겪을 수 있으나 주님은 우리의 고통을 알고 계시며 반드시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을 가로막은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을 보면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우리를 위해 싸우시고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실 주님께 소망을 두어 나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